엉뚱사전. 상석이가 내일 친구들이랑 저 빼고 놀러 간대요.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사러 밖에 나갔거든요. 아니 근데 차키를 놓고 갔네. 분명히 내일 이 친구 차키도 안 가져갈 거야. 상석아, 내가 잘 챙겨 놓을게. 자, 일단 물을 받고 상석이의 키를 퐁당. 차키야, 내일 보자. 엉뚱사전. 야, 상석아 뭐 찾아?
아니 없어. 아 진짜 어디 갔지?
뭐, 뭘 찾는데? 내가 찾아줄게. 뭐 찾아? 어?
차키 봤냐? 너 왜 찍고 있지?
어? 뭐?
너 나 간다 해서 아쉬워서 내 얼굴 보고 싶어.
아이 뭐 그렇지. 야, 나 더워. 아이스크림 하나만 꺼내주라.
아 무슨 아이스크림이야. 차키가 없었다니까 자꾸.
아이스크림 사놨잖아. 그것 좀 꺼내 먹자.
아씨.
상석아, 내가 널 위한 이벤트.
야!
<laughs>
이게 차키야? 야, 차키를 왜 올려?
오! 야, 그거, 야, 그거 너 다쳐, 다쳐. <laughs> 야, 네가 하면은 덥다 그래서 내가 차키 올려놨지.
야, 차키를. 야, 차키를 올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, 선배야.
<laughs> 왜? 아유, 해동해가지고 빨리 차 타고 가.
이거를 어떻게 해동해?
<laughs> 아니, 차키부터 챙겼어야 될 거 아니야.
라이터.
뭐, 라이터는 왜?
아니, 집구석에 라이터도 없어.
라이터로 녹이려고 이걸? <laughs> 이거 거기다가. 야, 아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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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니, 불이 안 붙어.
<laughs>
이렇게 하면 녹는데? 나 가만히.
아유.
아, 속이 싫어.
그걸 왜 할까 갑자기?
아, 이거 어떻게 녹여, 이게.
<laughs> 먹어 치우면 되겠다. 네 얼음 좋아하잖아. 어이구 잘 먹네. 어이구. 어, 뭐 수건으로 뭐래? 야, 그럼 더 안 녹지 임마. 수건이 열을 보호하는데.
뭐야?
그렇지. 어, 야야야, 그거 내 아령 부셔져. 와, 아, 격파로. <laughs> 와, 또 부셔져. 상석아.
아, 이거 격파도 안 되네.
야, 상석아. <laughs> 네 인생 부셔져 그 칼. 어, 어.
이건 안 돼. 아, 칼로도 안 되는데?
야, 칼로 그게 되겠냐? 당연히 안 되지.
망치로 해야 되나?
우리 집 망치 없지.
있네, 망치.
뭐 뭐로도 안 되는데 이제 어떡하게?
아, 이렇게 하면 빨리 녹지 않을까?
뭘? 아, 이제 몸에다가 <laughs> 비빈다고?
아, 차가워, 너한테.
어, 뭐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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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지금 뭘 하려고? 어, 뭐? 토치?
아, 얼음은 불에 약하다고.
<laughs> 어! <laughs> 와! <laughs> 차키도 녹는다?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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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니, 이게 어떡하면 좋냐고. 너 웃기냐, 지금?
<laughs> 아우, 나 너무 행복해. 어, 어디가? 어. <laughs> 아, 돌멩이를 이용해서? 야, 그걸로 어림도 없지. 그걸로 깨지겠냐? 막 머리를 써.
어. 아니, 씨. 아니, 뭐. 아, 진짜 할 말이 없다, 내가. 내가 할 말이 없어. 상상아, 또 뭐 이렇게 추워. <laughs> 어, 어, 깨져, 깨져. 어, 야. <laughs> 짱돌로도 안 깨지냐?
그래, 짱돌아. 아니, 가뜩이나 늦잠 자서 해도 졌는데.
<laughs> 빨리 푸네. 오, 오.
어, 더, 더, 더.
<laughs> 내가. 야, 봐봐, 봐봐, 봐봐.
비닐에 싸놨네.
<laughs> 당연하지. 사용해야지. 어, 예의 바른 친구네.
어,
<laughs> 와, 넌 제대로 올려줬네, 이거. 와, 안 띄워지네, 이거. 오오오. 야야, 다시. 오.
집 간다.
오.
얼른 치우고 간다.
엉뚱사전. <laughs> 야, 그걸 왜, 왜 녹여?
그것도 얼었다고.
<laughs> 야, 내가 많이 쌓아놨는데 얼었어?
어.
야, 빨리 뜯어봐. 나온다! <laughs> 차키 어때? 무사해?
얼었잖아.
<laughs> 얼었어? 아우! 야, 차키 물기가. 야.
아이씨, 너 그거 안 되기만.
엉뚱사전.
넌 진짜 차키 안 되기만 해봐. 너 진짜 네가 차 사, 네 차 사줘야 돼.
야, 그게 안 될 리가 있겠네. 내가 꽁꽁 싸맸는데. <laughs> 아, 진짜 꽁꽁 싸맸어. 될 거야.
차를 사줘야 돼.
<laughs> 아, 역시 잘 되네.
어?
<laughs> 와, 밤늦게 뭐 어딜 놀러 가?
나
야, 날 나도 그렇게 가고 싶어?
너 가, 그럼.
갔다 와.
어.